12.3 비상계엄에 가담했다는 이유로 탄핵 소추된 조지호 경찰청장이 헌법재판소의 전원 일치 의견으로 파면됐습니다. 헌재는 지난해 12월 비상계엄 당시 국회 출입을 통제한 행위가 국회의원의 심의 표결권 등을 침해하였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과천청사 등에 경찰을 배치한 것에 대해서도 위헌 위법한 계엄에 따라 군을 지원해 선관위의 독립성을 침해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헌재는 조 전 청장의 행위가 대의민주주의와 권력분립 원칙에 대한 중대한 위반에 해당하고 헌법 질서에 미친 부정적 영향도 엄중하다며 파면을 정당화할 정도로 법 위반이 중대하다고 밝혔습니다. 조 청장은 파면된 후 입장문을 내고 헌재의 결정을 존중하며 경찰과 공직사회 모두 저와 같은 사례가 반복되지 않기를 바랄 뿐이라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윤석열 전 대통령은 18일 변호인단을 통해 옥중서신을 공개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저희 부부에게는 자녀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게는 자녀처럼 느껴진다며 자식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부모가 어디 있겠느냐. 자녀에게 올바른 나라를 물려줘야 한다는 절박함이 제가 모든 것을 내어놓고 비상사태를 선포한 이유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 결과 저는 옥중의 고난 속에 있지만 대한민국은 청년들이 보여준 희망을 얻었다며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으니 지금은 시련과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내일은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청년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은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등불이라며 성탄의 은총이 청년 여러분의 걸음마다 머물고 무엇보다 건강하며 여러분의 아름다운 꿈이 이뤄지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다고도 덧붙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였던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한동훈 전 대표와 만나 우리 당의 보배라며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는 17일 저녁 국민의힘 전 현직 당협위원장 모임에서 이뤄진 일로 김 전 장관은 한 전 대표를 향해 이런 보배가 또 어디 있느냐, 또 우리 당에서 우리 보배를 자른다고 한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김 전 장관은 다른 데 나간다고 해도 우리가 영입해야 할 사람이라며 지금부터 내년 지방선거 때까지 우리가 계속 사람을 영입해서 모셔오고 찾아 하나로 뭉쳐야만 이길 수 있다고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뉴트럴 프레스였습니다.